마누라 때문에 미치겠다 부부 문제,
애들 때문에 돌겠다 양육 문제,
죽지 못해 다닌다 직장 문제,
헤어진 남친 때문에 잠도 안 온다 애정 문제,
손님 없어 죽겠다 사업 문제 등등 세상의 모든 고민거리를 해결해드립니다.
말로만 구기구기 최국이 인생 고민 상담소 울지 마세요.
소통이 아니라 호통의 달인 개그 대통령 최국 씨 나와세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여러분들 어떻게 추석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추석 뭐 잘 보냈죠? 근데 목소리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
예. 아, 오늘 좀 몸이 조금 솔직히 너무 죄송스러운데 조금 안 좋아요.
예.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왜 어제 좀 많이 곡차를 했어요? 왜 그래요?
혼술 집에서, 예, 혼술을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살짝 했는데,
혼술했어요? 아니 오늘 저 화를 좀 내고 그래야 되는 날인데 어떡하지?
예. 아, 지금 예, 다행히 근데 이 들어올 때 열 체크하잖아요.
네.
아, 이거 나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아니더라고.
네.
열은 없더라고요.
열은 없어요?
예. 근데 이제 빈속에 두통약을 먹어가지고 지금 속이 완전히 좀 뒤집힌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 좀 이해를 해주세요.
그래요.
오늘은 조금, 예, 조금
오늘은 그러면 화 많이 내는 거 하지 말고 잔잔하게.
잔잔하게. 예. 여러분 오늘만 좀 날로 먹을게요.
<laughs> 날로 먹어?
예, 죄송합니다. 예.
그럼 출연료 반만 줄 텐데.
<laughs> 아이 참, 벼룩에 간을 빼주세요.
예?
아, 정말. <clears throat>
<laughs> 자, 이번 추석엔 뭐 화날 일 없었어요?
예, 뭐 아니 뭐 하나야 화가 날 일이야 뭐 그거밖에 더 있겠습니까? 연휴 때 집에 있어야 한다는 그 사실 자체가 화가 나는 거죠, 뭐.
네, 알겠어요.
예.
자, 최국 씨는 뭐 착한 아들이었어. 맞죠? 착한 아들이죠? 집에서.
아, 그게요.
네.
좀 이렇게 세월이 흐르면서 좀 바뀌었죠, 많이. 처음에는 되게 착한 아들이었다가 뭐 사춘기 지나면서 좀, 예, 좀 반항적인 아들이었다가 뭐 지금은 좀 뭐라 그럴까, 아유, 불효자예요.
네. 에이, 뭐 그렇게 자주 하실 건 없고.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부모님한테 자식이 아니라 웬수다.
네.
자식이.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은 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저한테 왼수라고 할 수가 없죠. 왜냐면 아버지가 더 했기 때문에. <laughs> 예, 아버지가 한 게 있어가지고 뭐 저한테 뭐 이렇게 예, 그러진 않을 겁니다. 예, 근데 저, 예.
예. 알겠어요. 자, 그럼 반대로 아들 보면서 내 자식이지만 해도 너무한다 싶을 때가 있었다면요?
일단 뭐 제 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아직 8살이라 뭐 그 정도는 아닌데 가끔 그런 거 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아들한테 좀 뽀뽀를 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너무 귀여우니까.
네. 예.
그럼 아들이 뽀뽀하면 맨날 똥 냄새 난다고 저한테. 아, 그때가 진짜 좀 너무, 예, 해줘도 너무한 것 같아요.
양치질 좀 하고 해야지 그러면.
아, 일어나자마자 바로 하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8살쯤이 이제 슬슬 이제 반항기에 들어가잖아.
네, 그런 거 빼고는 뭐 아직 괜찮죠 뭐.
예.
아, 근데 선배님은?
그러면 올해 초등학교 1학년?
예? 예, 1학년, 1학년.
초등학교 1학년?
예.
네. 알겠어요. 그래서요, 오늘 구기구기 최국이의 인생상담소 주제를 이걸로 잡아봤습니다.
이럴 때 자식이 아니라 웬수다. 그렇습니다. 즉문즉설로 유명하신 우리 법륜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내 아들은 내 자식이 아니다. 이게 무슨 뜻이지? 어찌됐건 오죽했으면 이런 얘기를 했을까 싶은데 이럴 때 그냥 호적에서 파버리고 싶다. 이건 자식이 아니라 그냥 웬수다 하는 사연을 여러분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으실 거잖아요. 그죠? 예, TBS 앱 또는 50원의 유료 문자 샵 0951 열어놓겠습니다.
네. 뭐 인생 고민 먼저 상담을 해드리고 가야 돼.
네.
지금 4315님께서 고민 상담 문자를 보내셨네요.
네.
오늘은 이제 화내는 거 말고 설득나무로.
아, 예.
여자친구가 자꾸 콧수염이 나요. 어떻게 해요?
네. 아, 이거는 뭐 진짜 몸이 좀 안 좋긴 하지만 뭐 설득을 할 수가 없는데 일단 여기서 이런 장난하지 마시고요. 여자친구 콧수염이 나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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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면도기 사줘! 그러면 되잖아요!
야,
아니 콧수염 왜 여기서 해? 저 미용실 가든가 그러지.
이제 화나는 거에 어떤 이 본능을 주체할 수가 없네. 아무리 힘이 들어도.
네, 아우 그렇습니다.
예. 자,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 오늘 주제를요. 이럴 때 자식이 아니라 웬수다 이건데 둘이서 저하고 최욱 씨와 둘이서 짧게 꽁트로 한번 엮어볼게요. 자, 잘 들어주세요.
일구야 놀자.
그기그기 체극이었구나. 근데 엄마가 감기 걸렸다고 나가서 놀지 말래.
그럼 주차장에서 놀면 되지. 총싸움하자. 총 가지고 나와.
그럴까? 그럼 우리 킥보드도 타고 놀자.
빵이야 빵이야 내 총을 받아라.
메롱 안 맞았지롱. 나 말고 차에 맞은 것 같은데. 어? 차에 구멍 뚫렸어.
어디 봐봐. 아 여기 킥보드 자국도 났는데 아 아까 옆에 지나가다가 긁혔나 보다.
아, 큰일 났네. 엄마한테 됐다 혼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처음 보는 차인데? 보자 보자. LAMBO 이거 뭐라고 읽는 거야?
야 영어학원 짬밥이 몇 년인데 넌 그것도 몰라? 봐봐. 람보르
야, 큰일 났네.
8억짜리 긁었네요. <laughs> 기가 막힙니다.
<laughs>
야 진짜.
야, 오늘 작가가 이 초등생들을 너무 이거 세게 굴렸네.
예. <laughs> 예, 아 애를 <laughs> 어떻게.
초등학생들 기절하겠는데?
예, 그래도 너무 비싼 차 긁었잖아요, 이거. 이거 어떻게 진짜.
<laughs> 아무리 꽁트지만 겁난다 이거.
아, 예, 이거 실제면 큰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아, 이게 실제로 몇 년 전에 동네 초등학생들이 주차장에서요 슈퍼카에 올라가서 놀다가 부모들이 주인한테 수억 물어줬던 뉴스 이거 실화래.
예. 예. 아, 맞아. 예, 맞아, 맞아. 기억나요, 이거. <laughs> 아이고, 웃으면 안 되는데.
최욱 씨 지금 8살 아들이 커서 이러면 어떡할 거예요?
예.
나
아, 근데 좀 뭐 이건 진짜 말씀드린 건데 저희 동네는 그런 차가 없습니다.
람보르기니 아니기만 바래야지 뭐. <laughs> 그럼 기어다니는 차만 있어요?
저희 동네는.
무슨 차가 있어요?
예? 아, 저희 동네는 뭐 일단 아이고, 아니 우리 동네는 비하하는 게 아니라 예, 저희는 뭐 그냥 이렇게 좀 보통이에요.
예. 동네에 밝히진 마라 어딘지.
보통 이렇게 다 국산차 위주고요.
예.
예, 뭐 그러니까 그리고 얘는 뭐 잘 안 나가요.
그래요. 예.
나가는 걸 싫어하는 애라서.
아, 잘 됐네 그러면.
예, 예,
예. 그러면 뭐 코로나 전국에서도 시국에서도 뭐 큰 말썽을 안 피우겠네.
그렇죠. 예, 예, 우리가 안 걸려만 들어오면 돼요.
집안에서 주로 게임 같은 거 하고 그래요? <laughs>
<laughs> 예, 걔는 계속 집에 있으니까. 예, 게임 이런 거 뭐죠? 이거 조립식 있잖아. 요즘 애들 예, 레로 시작하는 거, 예, 그거 되게 좋아해요.
레고.
예, 예.
그래요. 아, 초등학교 1학년생인데도 아직 그 레고를 좋아하나요?
아, 그게 왜냐하면 요즘에 그 바뀌어가지고 되게 어렵게 만들어놔요.
예.
그래서 어른들도 막 좋아하고 그래요. 그거를. 예, 요즘은 이제는 그게 애들만의 그게 장난감이 아니더라고.
오. 최욱 씨가 그런 걸 좋아하는구나.
아니, 걔가 좋아한다니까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래요. 아, 아들이.
예, 예.
자, 그래서 자, 이 자식이 왼수 같을 때 지금 문자 여러분들 보내주고 계십니다.
네네, 많이 좀 보내주세요.
예. 자, 시작 한번 해볼까요? 많이들 시작하셨어요. 8196님, 최국 씨 조금 힘들어도 기운 내세요.
네.
그리고 청취율 조사 기간인데 날로 먹는다고 하면 <laughs> 김경래 PD한테 혼날 텐데요. 예.
아, 저는 왜 이렇게 운이 없어요. 아, 맞다. 지금 청취율 조사 기간이에요? 나 이때 아픈 거야?
월요일부터 하잖아요. 월요일 사흘째 오늘이.
아, 이게 운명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 청취율 조사 기간에 와서 뭐 몸 아프다.
야, 이게, 와, 이게.
그러니까 날로 먹어야 되겠다.
아, 이게 내가 왜 못 떴나 했더니 사주가 이거네.
곤란하지 이러면.
사주가 못 들은 사주네, 내가.
지금 봐. 김 PD 얼굴 벌써 울그락불그락 해져 있어.
할게요, 하면 되잖아!
아까부터.
하면 되잖아! 여기서 죽으면 되잖아, 그냥 내가! 아, 여기 저, 예, 비타민 한 8알 준비해 주세요.
예. 열 비타민. 예, 이따 조금 이따 예, 전해드릴 말씀 일단 하나 드리.
예. 예, 이따가.
6001님, 190님, 저희 아들은 중3인데요. 자기 칫솔도 잘 모른답니다. 무지 안 씻어요. 입이 아픕니다. 예.
아이고, 이거는 본인이 이거 당해봐야 이걸 고칠 수 있어요. 그지 않아요? 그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건 근데 칫솔도 모를 정도면 지금 뭐, 거의 황금이.
양치질을 거의 안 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예.
양치질만 안 할 뿐더러 샤워도 잘 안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와, 그
입이 아플 정도로 잔소리를 하는데도.
이빨이 뭐 거의 24K가 돼 있겠는데요.
예. 6001님 아들 중3 아들한테 예, 좀 살살 화를 좀 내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중3이면은 지금 그겁니다.
타일러.
그 뭐죠? 사춘기.
예.
사춘기가 이성에 정말 눈을 떠 있을 상태인데 정말 그 이성에 관심이 많을 때인데 지금 안 씻는다라는 거는 지금 사춘기가 이상한 방향으로 꽂힌 것 같은데 일단은 빨리 여자친구를 한번 만나봐요. 어떻게든 여자친구가 좀 생기면은 그 버릇이 완전히 없어질 거야. 왜냐면 여자한테 잘 보여야 되거든요. 그죠?
아니 중3 공부하는 중3 어?
예.
아이한테 여자친구를 사귀라는 게 인생 상담이에요, 그래?
아, 이런 꼰대를 만나 정말.
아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뭐.
아, 다 해 요새?
아유 초딩부터 사귀어요 요즘에는. 아유 진짜 형님.
초딩부터 사귄다고?
아니 당연하지.
무슨 소리야? 초딩부터 사귀어.
형이 왜 이렇게 올드해? 어?
맞아?
아니 당연하죠.
저 김현우 PD 아들도 초등학교 1학년인데 그렇다네?
아유 그럼.
그러면 최국 씨 아들도 있어요?
아유 당연하지. 얘도 얘기는 안 하는데 있을 거예요 분명히.
<laughs> 아, 알았어요.
뭐 걔랑 걔랑 결혼한다고 그랬는데.
미안합니다. 그러면 인생 상담 되네.
어찌됐건 아무튼 여자 빨리 만나!
네.
그래야 고친다고.
자, 하도 안 씻는 중3 아들을 위해서 여자친구를 사귀어봐라 인생 상담이었습니다.
예. 어머니는 그 대패 하나 사주세요. 그 때밀려면 대패 필요해 이제.
대패?
예, 때타올로 안 돼. 그 정도로 안 씻으면은. 예.
<laughs> 또 다른 분이에요. 제 딸이요. 제 사업장에서 알바를 하는데 9시 출근해야 되는데 지금 나왔어요. 9시에 나와야 되는데 4시에 나왔. 3시 40분에 나왔다. 주워 패버릴 수도 없고 돈은 또 제대로 달라네요. 진짜 환장하겠시요.
왜 썼어? 왜 썼어? 딸을 왜 썼어?
아버지를 한테 그러면 안 되지.
야,
아버지가 의뢰자인데 지금.
아니 그래도 이거 아버지 이게 진짜 참 그래요. 이거 가족을 이제 직원으로 쓴다는 게 이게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날 수 있다니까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뭐라 그러지 말고 이분 따님한테 얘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따님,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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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출근 제대로 해. 아빠 지금 고생하시잖아. 어? 이거 나중에 이거 지금 너 생각 잘못하는 거다. 나중에 이거 가게 그 사업장 그 아버지가 물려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 물려주시겠어? 지금부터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네, 됐습니다. 조금 전에 근데 이 중3 아들한테 여자친구를 사귀어야지 잘 씻는다.
네.
이게 인생 코치를 해줬잖아요.
네네네.
최국 씨가. 근데 거기에 대한 반발하는 문자가 왔어.
그냥
안 씻는 거는 여친 생겨야 고치는데 안 씻는데 여친이 생기겠어요?
듣고 넘겨요. 뭘 또 이렇게 뭘 또 그걸 또 반발을 하셔 그래? 아니 안 씻는 여자 만나면 되잖아요. 안 씻는 여자도 있겠지. 끼리끼리 만나면 되잖아.
네.
또 보내실 거야? 그럼 100원짜리로 보내주세요.
<laughs> 7080님. 아니 글쎄요. 생활비도 안 주면서 반찬이 있네 없네. 그것도 고기 반찬, 갈비, 내 갈비를 빼서 해줄 수도 없고 요딴 거 가지고 호적에서 파버릴 수도 없고 빠꾸씨 어찌해야 하는 건가요?
빠꾸는 뭐야? 빠꾸는 뭐야 이거?
빠꾸 어제 나왔잖아.
이건 뭐? <laughs> 아니 이거 빠꾸 왜 이렇게 자주 나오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나 못하겠어. 아 맨날 최국이라 그러고 조국이라 그러고 야 이제는 빠꾸라 그러네.
아니 됐고 7089님 저 이 인생 상담을 해주셔야지.
예. 그렇습니다. 뭐라고요?
예.
자기 갈비를 빼, <laughs> 아, 내 갈비를 빼서 해줄 수도 없대.
아니 그러니까 반찬 투정하는 남편인가 봐.
아, 나 그게 너무 웃겨요.
반찬 투정, 반찬이 있네 없네 뭐 이런 거.
예.
그
아, 딴 저기 자식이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자식이 참 그런 거구나.
예, 자식이 계속 고기 반찬만 해달라고.
자식이. 예. 예.
근데 아, 생활비가 안 주는구나. 아, 이건 남편 욕이네 그러면. 예.
글쎄 그러니까 정체가 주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지금.
예. 7080님 저기 아까 제대로 안 들으셨구나.
예.
자식한테 이제 이런 자식 뭐 이런 거. 아, 직장 다니는 아들이야? 그러면 직장 다니는 아, 저 다음 문제 하시죠.
아 엄마인가 보다.
이거 하다가 진짜 분석하다 끝나겠네.
아, 엄마가 저 아들 직장 다니는 아들이 월급 타면 생활비도 엄마한테 좀 주고 그래야 되는데 반찬 투정만 한다.
예. 아, 그거네.
에? 내 갈비뼈를 해서 갈비를 해줄 수도 없고 호적에서 파버릴 수도 없고 그 아들한테.
예. 그러니까 아니 아직까지 그거 엄마한테 이거 해달라. 그러니까요. 아니 다 큰 아들이 무슨 아직도 엄마한테 뭐 반찬을 해달라고 반찬 투정을 해. 뭐 제정신이에요 지금? 어? 그렇다고 뭐 직장 다닌다고 뭐 이렇게 뭐 돈도 안 갖다 준다며 많이.
그러니까
그냥 먹어! 해주는 대로 먹어! 엄마가 해주는 게 어디야! 어? 아 진짜. 당신 때문에 지금 시간이 얼마나 간 줄 알아? 당신 문자 해석하다가.
70형님 문자 왔어 바로. 해설하다 날 샌다 19야. 예.
예, 아무튼 죄송합니다 70형님.
그냥 바로바로 가자고. 예? 8750님 초등학교 다닐 때 5명이 한 아이를 때려서 상대 아이 부모님에게 머리 숙여 죄송합니다 빌 때는 정말 자식이 왼수라고 느꼈습니다.
아,
공감하시는 뭐 멘트를 날려주세요. 공감하는. 그렇죠.
와, 이거
예. 저럴 때는 정말 자식이 왼수라고 생각이 들지.
5명이 하나를 때려 그 5명 중에 하나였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아 참.
예.
근데 저는 예, 형님 그 야 이게 근데 8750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중에 또 예.
이렇게 막 빌면서도 그러니까 그런 생각도 하셨죠. 또 자식이 또 안 맞았으니까 또 조금은 다행이 아닐까 막 이런 생각도 혹시 하지 않으셨어요? 저는 진짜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절대. 예. 진짜 그거는 미안해하고 사죄하면서 자식 교육을 잘 시켜야 되는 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절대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4579님께서 최국형님, 이분은 아주 제대로 이름을 써주셨네.
네. 감사합니다.
최국형님 언제 결혼하셨나요? 못하신 줄 알았는데요.
이런 것만 내 이름 정확히 얘기해! 이런 것만 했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본의 아니겠습니다.
8살 아들도 있다고.
예.
뭐 아니게요?
<laughs> 아, 서로가 본의 아니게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을 거예요, 서로가. 예, 근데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예.
예.
자, 또 다른 청취자인데 중3 아들이에요. 2년 전에 휴대폰 압수했다고 무단결석했었어요. 담임쌤이 연락 안 하셔서 4시 넘어 알았어요. 아우.
아들한테 한마디 해줘.
아이고, 예, 야, 그 도대체 핸드폰이 진짜 뭐라고?
중3 아들한테. 핸드폰이 뭐라고.
어? 야, 핸드폰이 뭐라고 그렇게 결석까지 하냐, 진짜.
휴대폰 없으면 못 사니 그래.
어? 휴대폰 없으면 못 살아? 못 살아! 너 옛날에 이게 원래 없던 거잖아.
그렇죠. 예.
뭘 그런 거 갖고 그래.
우리 때는 그런 것도 없었어 그래.
우리 땐 그런, 아, 그러면 또 꼰대야. 아, 왜 그래 자꾸 그런 거 하지 마요, 진짜. 핸드폰이 뭐라고? 어? 좀만 낮춰, 좀만 낮춰!
예.
예.
자, 5034님이 고양시 벽제 기사식당 주차장에 지갑 분실했는데 찾을 수가 없네요. 지갑 보내주세요.
아, 여기가 뭐 유실물 센터입니까?
아, 인생 상담 하잖아요 지금. <laughs> 저것도 인생 상담이죠 일종의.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거 어떻게 해? 지갑을 잃어버리셨어.
네.
자, 그렇다면 자, 청취자 여러분들, 고양시 벽제 기사식당 혹시 사장님 듣고 계시면은 거기 주차장에 지갑을 분실하셨대요. 좀 지갑 좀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이래서 찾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더라고 진짜. 라디오 듣고.
그러면 뭐 대박이고.
예.
예. 저도 어제 휴대폰을 잃어버리진 않고 잠깐 식당에다 놓고서 오늘 찾았는데.
예. 맞습니다. 네.
예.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 이럴 때 자식이 아니라 웬수다. 주제가 이럴 때 자식이 아니라 웬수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들으면서 웃지만 말고 보내라고 사연을. 예? 지금 웃느라고 문자를 안 보내 지금.
뭘로 보내야 돼? 뭘로?
샵 0951.
예, 좋습니다. 저쪽 보고 기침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한가빈이 부릅니다. 자기 아. 네, 한가빈의 자기 아.
네,
예.
노래 너무 좋네요.
그죠?
예, 아, 한가빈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한가빈 씨가 MBC 일요일 날 그 서프라이즈 할 때 거기 배우로도 나오는 분이잖아.
예. 그러니까 나오시는데, 아, 한가빈 씨 서프라이즈 제작진 그 분량 좀 늘려줘요. 한가빈 겁나게 좋아하는데 많이 안 나와. 나 아쉬워.
알겠습니다. 네.
주인공 시켜줘, 주인공.
자, 9292 최국의 인생 고민 상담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럴 땐 자식이 왼수 같다. 예.
예, 아, 망했습니다 오늘.
자, <laughs> 뭐가 망해요, 망하기는.
<laughs> 문자 안 와. 문자 좀 보내요. 아, 진짜 청취율 조사 기간 때, 아, 딴 때 그렇게 많이 보내더니 오늘 왜 이래?
자, 이제 뭐 컨디션이 나쁘고 그런 것도 없어. 그냥 막 소리 지른다.
아유, 지금 아픈 게 문제예요 지금.
그냥 자동으로 나와.
지금 내가 지금 살아남느냐.
아, 호통 DNA가 그냥 샘솟고 있어. 자, 또 해보자고요.
김경래 부장님 나 쳐다도 안 보잖아 지금.
자, 그건 둘이 알아서 해결하시고.
네.
예. 지하철에서요 30분을 통화를 하길래 통화 좀 그만하시라고 했더니 마스크 썼는데 뭐 어떠냐 고함을 지르더라고요.
네.
아, 안 되죠 이러면.
아유, 나쁜 사람. 아유, 나쁜 사람. 아유, 나쁜 양반 아주 진짜.
아, 좀 내려서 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당신은 지금 논점을 흐리고 있는 거 아니야.
좀 내려서. 아,
지금 마스크 쓰고 안 쓰고 지금 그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어? 공공장소 아니야 지하철. 거기서 30분을 통화하는 게 어딨어?
말이 안 돼.
어? 내려서 그 조용조용히 하든가 아니면은 문자로 하든가.
문자, 카톡.
그럼 그건 예의 아닙니까 예의.
예.
지하철 엘리베이터 말이야.
정 급하면 중간에 정거장에 내려가지고, 예, 그리고 다시 타면 되잖아요.
그렇지. 예. 내가 이따가 전화할게. 이따가 전화할게.
예.
이 말이 그렇게 어렵냐?
예.
예.
좋아요. 아, 속이 다 시원하다. 아, 저도 이런 경우 많거든.
이거 하니까 근데 뭐, 예.
옆에 앉아 계신 분이 계속 그냥 20분 이상 저도 이런 경험을 해서 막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요. 아, 맞아요. 이거는 4838님 뭐 저희 선물
네. 4838님께서 얼마 전에 최국님 주현미 라디오에 나오셔서 우연히 듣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받으실래요? 아, 아니구나.
최국님 너무 팬 됐어요. 하트 뿅뿅을 두 개나 보내셨는데 뭔 소리예요?
저도 잘 모르는 말씀을 <laughs> 잘 모르는 말씀을 하는.
주현미 라디오가 뭐예요?
주현미 라디오는 저도 생전 제가 거기 출연했다는 건 못 들어봤는데, 예.
어느 방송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저쪽인데 KBS인데, 예,
KBS 몇 시 하는 거예요? 예?
주현미가 아니고 다른 분입니다.
예.
다른 분. 아, 왜 여기서 왜 저 타방송 또 이렇게 말씀을?
오.
아, 나 진짜 사람 이렇게 난처하게 하는데 뭐 있으시다니까 아주.
그 동시간대 경쟁 프로?
아, 아니에요. 동시간대는 아닙니다.
2시, 4시 아니에요?
아니, 그런데 요일이 다르죠, 저랑.
예. 요일이 달라도 그렇지. 오늘이 아니라 무슨 일 날 나가는데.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경쟁 프로에 나 그렇게 나가 그러면.
아니 나보고 연애 활동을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나도 좀 먹고 삽시다 좀. 예?
얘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될 것 같은데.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어떡할 거예요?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아, 여기죠. 당연히 허리케인이죠.
당연히 여기? 예, 알겠어요.
허리케인이죠. 허리케인이죠. 허리케인 만세!
이제 KBS PD 듣고 있을 거야 아마 지금.
아유, 정말 진짜 재영님 때문에 아주.
자, 7887님. 딸이 33살인데요. 시집갈 생각은 없고요. 부모한테 잔소리가 많아요. 최국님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시집갈 생각은 없는 거는 이해하는데 부모한테 잔소리를 왜 이렇게 하시는 거야? <laughs> 아니, 부모님이 원래 딸한테 잔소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이렇게 시집 안 가니 이렇게? 뭐라고 잔소리를 하시는 거야 도대체? 딸이 엄마한테, 아빠한테. 아, 진짜 뭐 남자 좀 만나게 해달라고 그러나? 예. 근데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일단 뭐 부모님 딸이 그렇게 잔소리를 하시면 내쫓으세요 그냥. 뭐 <laughs> 방법이 없지 뭐 어떻게.
내쫓아.
예, 내쫓고 문 잠궈 비번 바꿔요. 예. 그럼 밖에서 어떻게 또 좋은 남자 만날 줄 압니까? 예.
그게 상담이에요? 예?
아, 요럴 때 좀 커버 좀 해주세요. <laughs> 아유, 이런.
이럴 때 저라면은 글쎄 방법이 뭐 저도 갑자기 딱히 떠오르진 않는데.
예.
아, 그렇다고 33살 그 시집 안 갔다고 그래 잔소리한다고, 예?
그러니까 아니
내쫓고서 그래 <laughs> 비밀번호를 바꿔?
이게 지금 예, 이 코너 시작하고 나서 가장 어려운 난해한 문자인 거예요 이게. 참, 딸이 부모한테 잔소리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예, 처음 보는 상황이라.
그러니까 뭐 이제 따님도 이제 이 남자친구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그런 거겠죠.
네.
이런 거 어때요? 둘이서 따님하고 둘이 여행을 가보는 거야. 아니면 매일같이 시간을 정해서 2시간 동안 저 동네 산책을 한다든가 걸어본다든가.
오. 예.
아, 이 정도 인생 상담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문 잠그고 내쫓으라는 게 말이 되는 거냐고 지금. 그게 상담이라고 하는 거야? 그게 상담이야!
자, 2116님. 국이 형님, 지난 봄에 송정의 좋은 사람들 방송에 커피 <laughs> 쿠폰 보내준다는데 아직 못 받았어요. 커피가 아직 안 익었나 봐요.
예.
한마디 해주세요.
아, 걷다 얘기해요. 왜 자꾸 여기다 얘기해 그거를. 아, 왜 송정혜 씨 무서워요? 아, 송정혜 씨한테 얘기하라고. 그리고 송정혜 좋은 사람들 제작진 들으세요. 지금 듣고 있지? 보내! 빨리 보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방송국에 지금 이미지가 달려 있어. 그거 얼마나 한다고 빨리 보내요.
그러니까
커피. 편의점 거라도 보내 그냥.
태준 아빠님, 우리 아들 9살인데요. 저보고 늦게 새벽에 퇴근하래요. 이유는 게임 못하게 한다고. 아빠가 제일 늦게 집에 오는 게 해피데이랍니다.
저랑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거 저.
아, 집에 아드님이 그래요 지금?
예. 아드님이 아니라 그 아드님의 어머님이 얘기하십니다 저한테.
오지 말래? 집에 들어오지 말래? <laughs>
예. 아, 빨리 나가라고. 예, 빨리 나가라고. 예, 빨리 저기 공부하고 게임해야 된다고. 빨리 나가래.
예.
나 있을 때 못하니까. 예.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인생 상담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빠가 일단은 지금 아빠가 게임한테 진 상황입니다. 지금 게임보다 못한 아빠가 <laughs> 지금 돼 있는 상황인데, 자, 방법은 하나야.
네.
아빠 어렵겠지만 하나밖에 없어. 게임보다 더 재밌게 해드려 아들을. 이거 멋있었다. 예, 괜찮았네요 이거.
괜찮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합니까?
예. 그래서 내가 어렵다고 했잖아요. 뭐 그건 아빠가 헤쳐나가야 될 일이지 뭐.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해요?
내 아들이야?
알았어요.
당신 아들 아니야? 헤쳐나가! 헤쳐나가요.
0886님, 잘 안 씻는 딸아이를 둔 엄마인데요. 남친이 생기더라고요. 지금은 잘 씻어요. 근데 방은 여전히 쓰레기통이에요. 방만 보면 웬수가 따로 없이요. 아까 그 최국 씨가 얘기한 거 마냥 여자친구를 사귀면 잘 씻을 거라더니 막 그건 맞네.
예, 그러네요.
씻긴 잘 씻나 봐.
그러네요.
근데 방은 쓰레기통이래.
그러니까 뭐 이거는 어떤 그 천성은 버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천성은 바꿀 수가 없는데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네.
남자친구 만나가지고 그나마 자기 몸 씻는 거는 예, 얼마나 좋아요. 예.
그럼 인생 상담 뭘로 해줄 거예요? 저 딸아이한테.
그러면은 이제 봐라 이제 빨리 그 남자친구랑 저 결혼을 좀 시키는 방향으로 해보세요. 결혼을 하면 이제 방도 치운다. 예. 왜냐하면 또 애를 낳고 하니까.
그게 인생 상담입니까 지금? 자, 9777님, 최국 씨 한 것만 열심히 하세요. 한음을 파다 보면 진행자가 될지도 몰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진행자가 되더라도 여기서 하지 마시고 딴 데 가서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이렇게 바글바글하네 밖에.
자, 9292 최국의 인생 고민 상담소 울지 마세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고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실검 퀴즈 정답 뭐죠?
오늘 실검 퀴즈 정답은 훈민정음.
예.
예, 그 정답자 명단은 예, 그 홈페이지에 올려놓을게요.
예, 그 제대로 좀 읽어주세요. 거기 써 있잖아요.
아, 잠깐 못 찾았어. 어디 있어?
예. 자, 오늘도 함께해 주신 <laughs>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내일은 내일 해가 뜹니다. 걸음!
이만.